오늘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와 단절된 만큼 나를 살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 나와 단절된 만큼 나를 살릴 수 있다. 오늘 말씀을 주셨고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응답받은 현장에 성취된 말씀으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는 곳, 2부 강단을 통해서 헛된 속임수에 속지 않는 교회와 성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목사님께서 성경을 순서대로 이렇게 강해하시는 가운데 특별히 지난주부터 이번 주 골로새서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특별히 바울이 많은 지역에 보낸 편지 중에 골로새 지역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일 것인데, 골로새 지역의 교회는 참 특이했습니다. 바울이 직접 가서 세운 교회와 지역은 아니나 1장 7절에 나온 이름처럼 에바브라라는 제자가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이 자리에 모이신 또 현장에서 예배드리시는 전도자들과 동일하게 내가 있는 지역과 현장에 가서 말씀운동, 생명운동을 펼쳐나가는 가운데 다락방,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그 가운데 팀사역의 응답을 누리고 무엇이 세워질 만큼, 한 교회가 세워질 만큼 응답을 받고 그 지역에서 말씀운동과 사역을 했던 그 지역인 것입니다. 그 골로새 지역이 어떤 배경과 문화를 가지고 있었느냐? 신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골로새 지역이 예전에는 무역으로 잘 살던 지역이었다. 신학자들은 그 무역이라는 것을 놓고 봤겠지만 전도와 선교, 237, 5천 그 언약을 붙잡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는 무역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많은 다민족들이 드나들고 그 현장에서 살아갔던 지역이겠죠. 237이 와 있는 그 현장에 여러분과 같이 복음을 듣고 현장에서 말씀운동을 펼쳐가던 증인이 교회를 세울 만큼 현장에서 응답받아 교회가 세워진 그 지역에 공교롭게도 에바브라도 한 3년 동안 사역을 하는 가운데 진짜 이 복음으로 각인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 날마다 이 복음으로 응답을 누리면 참 좋겠는데, 교회 안에 일과 문제와 사건이 나타날 때마다 어떤 소리들이 들려집니까? 다른 소리들이 들려지는 거예요. 내가 누리고 있던 그대로, 내가 알고 있는 그대로 말할 수밖에 없는 사건들이 막 몰려오는 것이죠. 그것들을 보며 에바브라가 많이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어찌할까 기도하는 중에 로마에 투옥돼 있던 전도자 바울을 찾아가서 교회의 형편과 사정을 알리고 그 소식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전도자 바울이 골로새 지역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 지금으로 치면 영상 메시지를 써서 보낸 것과 같은 상황인 것이죠. 성경학자들이, 신학자들이 주석을 통해 이렇게 연구해 놓은 것을 보니까 골로새 지역에 정확히 어떤 것들이 들어와 있었는지 사실적으로 알 수는 없다고 하나, 골로새서에 쓴 바울의 단어들을 보니 철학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2장 18절에 천사숭배라는 단어들도 나오는 것을 보니까 교회 안에 많은 할례라는 단어도 그렇고 그 유대인들의 율법, 철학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천사숭배라는 단어를 통해 보니 교회 안에 많은 신비, 영지주의가 들어와 있는 것도 보고, 그것을 통해서 지역의 문화와 배경을 보니 교회 안에 지금의 시기와 동일하게 종교 다원주의 같은 것들이 조금 조금씩 들어와 있을 수 있었겠다라는 연구를 하더라고요. 그 속에서 전도자 바울이 오늘 어떤 답을 주고 있느냐, 또 우리는 강단을 통해 전도자 류 목사님을 통해서 골로새서를 통해 어떤 답을 언약으로 붙잡고 있느냐. 지난주 강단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 그대로 전도자 바울은 끊임없이 믿음을 고백하며 다른 소망이 아닌 하늘에 쌓아둔 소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그 어떤 철학, 율법, 그 문화, 그 신비한 체험, 그 모든 것보다 답이 됨을 말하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골로새서 1장을 통해서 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다. 지금은 잘 쓰지 않는 단어지만 오직 누구만이 으뜸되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으뜸되시다. 첫째이시다. 우선순위이시다. 이야기하며 이 문제와 사건을 두고 내 생각, 내 사상, 내 방법, 내 논리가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우선됨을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고요. 그것만이 우리가 현장에서 절대로 속지 아니하고 영원한 응답을 받을 응답과 비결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확인하고 올 한 해 저 개인에게 주셨던 응답을 확인하기 위해 원단 메시지를 다시금 이렇게 묵상하는데, 우리가 올 한 해 받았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도하며 기다리고 오직 복음에 집중하는 가운데 영원한 작품, 영원한 발자취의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도전하는 응답을 받아왔는데, 그 응답이 그냥 전도자를 통해 주셨던 말씀이 아닌 성경 속에 있었던 전도자 바울과 같이 주셨던 말씀 그대로 현장의 문제와 사건과 일 앞에 내 생각, 내 지식, 나의 방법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과 그 보화, 감추인 모든 것을 가지고 현장의 믿음을 고백하여 그 문제의 증인으로 서는 것이, 그 믿음에 도전을 하는 것이 올 한 해 우리가 받은 응답이요, 오늘 이번 한 주, 이번 달 골로새서를 통하여 붙잡고 받아야 할 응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오늘 이 응답을 사실적으로 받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제목을 통하여 이미 답을 다 주신 줄 믿습니다. 나와 단절된 만큼 나를 살릴 수 있다. 어떤 나이겠습니까? 창세기 3장 가운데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나, 그 속에서 살기 위해 왜 이렇게 나에게 문제가 오는지, 내가 왜 이렇게 괴로운지 알 수 없이 늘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살지만 끊임없이 돌고 돌고 돌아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영적 상태 속에 있던 나를 끊어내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이 내 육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 인생의 여정, 그것을 사는 것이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살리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을 살리는 응답의 시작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서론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심조식, 마음을 <clears throat> 바른 마음을 먹고 바른 호흡을 해야 한다고 세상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성급하면 질병에 걸리기 쉽고 뇌와 생각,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들숨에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날숨에는 이 축복이 전달되도록 우리가 날마다 이 응답과 축복을 나의 것으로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이것이 플랫폼이 되어 내가 어디 가지 않아도 사람들이 찾아와서 답을 얻을 수밖에 없고, 내가 현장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 내가 날마다 세상의 다른 것과 소통하는 것이 아닌 세상의 많은 문제와 사건과 일 앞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24 안테나가 생겨지는 것입니다. 진짜 복음은 나를 단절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나를 단절하는 것이겠죠. 나를 단절한다는 말은 사탄의 열두 전략에 빠진 나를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떤 것이 통로가 되어지는가? 나에게 어떤 것이 문제가 되어지는가? 음부의 권세가 너를 해치 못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약속을 주셨는데 성경 원어적으로 음부의 권세 뭐라고 풀이되어 있느냐? 지옥으로 가는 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인생의 여정에 끊임없이 사탄이 수많은 함정들을 파놓고 우리를 끊임없이 다시 지옥으로 끌고 가려 속이려고 하고 있는 그 가운데 전도자였던 다윗은 그렇기에 내 발 등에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등이 필요하다고요. 가는 인생의 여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아니면 끊임없이 속을 수밖에 없는 함정, 올무, 틀, 나에게 통로가 되어지는 나의 연약함, 내가 늘 속고 넘어지는 나의 혈기, 많은 것들이 있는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복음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결론을 내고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다시금 나와 연결되어서 그게 참된 나인 줄 알고 창세기 3장 속에 또 속는데, 이것을 완전히 끊어내고 그 상태를 알고 그것의 복음에 답을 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응답인 줄 믿습니다. 칼빈은 성경을 통해 인간의 전적 타락, 무조건적 선택, 제한적 속죄, 불가항력적 은혜, 성도의 궁극적 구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사람과 소통하며 나 자신과 소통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어도 괜찮은 with 임마누엘 oneness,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138의 언약을 붙잡은 모든 것을 가진 우리가 누릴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 응답과 증거가 있으니 무엇 할 거 없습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약속이 있기 때문에요. 제가 막 이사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야, 빨리 가서 확정일자를 받아라. 예.
저는 이제 고시원도 살고 월세집도 살고 이렇게 다니는 중에 이사를 가니까, 야, 이거 뭐 날짜를 받고 서류를 잘 확인해야 된다. 사인을 잘해야 된다. 큰일 난다. 확정일자만 받아도 육신이 있는 저인지라 마음이 얼마나 든든한지요. 그래봐야 보증금이 크지 않은데 나라가 이걸 지켜줄지 모른다 라는 그 약속을 받으니 얼마나 안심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받은 영원한 약속은 육신의 이 작은 나라에서 해주는 확증 정도가 아닌 내 인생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기신 하나님의 법으로 확증받은 참 생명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문제와 위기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니 만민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내 열심으로, 나의 특심으로 가는 여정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 충만에 힘입어 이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는 가운데 관해라는 표현도 쓰고요. 요새는 뭐 완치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지만 어느 날 진료를 이렇게 그냥 따라가는 중에 병원에서 툭 얘기하시더라고요. 재명 씨 완치될 것 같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힘이 되던지요. 진짜요? 진짜 완치될 것 같다. 그러시면서 툭 이야기하시는 게 평생을 끌고 왔던 그 질병이 완전히 없어졌을 뿐 아니라 그 근본이 없어질 것 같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저는 나면서부터 B형 간염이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군대도 어렵고 그것 때문에 나면서부터 너 살면서 조심해라. 수저, 젓가락, 면도기, 수건 남들한테 옮길 수 있으니 조심하라. 교육을 받고 자랐거든요. 그게 자라고 자라서 제 몸 안에 질병으로 쌓이고 저는 제 평생의 이 문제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내 응답의 여정에 내가 늘 기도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다 라고 믿음을 고백한 척 했지만 조금만 피곤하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왜 치료해 주시지 않습니까? 어거지로 어거지로 붙잡고 붙잡은 저의 약속의 말씀은 네 은혜가 족하다. 하지만 만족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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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해 주시지. 왜요? 이게 분명히 대물림 될 것이고 이게 분명히 내 배우자에게 전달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니 주변의 사람들에게 야, 너 접종해라. 항체 있어야 된다. 권면할 만큼 질병의 증인이 돼서 돌아다니는 제게 어느 날 그러시는 거예요. 이상하리만큼 간염균이 없어지고 있다. 뭔가 특별한 걸 하지도 않았고 이걸 놓고 기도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만큼 받겠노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듣는데 수치상으로도 보이고 약속도 믿는데 안 믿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육신이 연약한지 증거가 있어도 믿어지지 않아요. 왜? 저는 저와 단절되지 않았거든요. 제 평생에 살아온 저는 그 속에서 어떤 체질로 살아왔느냐? 예, 생명의 복음의 체질이 아닌 질병 가진 한 인간의 체질로 살아오니 뭐가 조금만 피곤하고 어렵고 해도 이걸로 핑계대기도 하고요. 이거에 숨기도 하고 이걸 이유로 살아가며 그냥 이렇게 사는 거지 라고 이야기하는 그게 제 믿음의 고백인 줄 알고 살아오는데 막상 응답이 왔더니 오히려 그 응답이 믿어지지도 않는 거예요. 내가 진짜 치유된다고? 이 질병 정도만 해결돼도 감사할 것 같은데 그 근원이 없어진다고? 그러더니 진짜로 그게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재명씨 우리 그래도 한번 시도도 해봅시다. 그래서 뭘요? 항체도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laughs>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분명히 의사 선생님 그러셨거든요. 이거 없어지는 거 목의 유전이면 로또 맞은 거랑 동일합니다. 제 마음속에 또 연약한 제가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냥 로또를 해주시지. 경제가 있으면 질병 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제 몸에 제 지금 형편을 보면 하나님 참된 응답은 로또가 아닙니까? <laughs> 이걸로 전도선교 하면 되는데 경제 좀 있으면 아파도 되는 것 같은데 육신의 질병 치유하셔서 뭐 하시려고요? 이제 와서 적지 않은 나이에 이제 와서 항체가 생기면 뭐 하겠습니까? 그리고서는 항체를 위해서 접종을 하자고 얘기하시는 그 교수님의 말도 설마, 설마 진짜 생기겠어? 설마 생기겠어? 라고 주사를 맞고 6개월이 지나 또 주사 맞고 검사를 하는데 어? 하시는 거예요. 진짜 생겼네? <laughs> 시도하시는 본인도 믿지 않았고 저도 될까 싶었는데 생긴 거죠. 근데 그것이 생기고 안 생기고가 저에게 있어서 이미 참된 응답은 아니었더라고요. 무슨 이야기냐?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여정을 걸어가는 제가, 제 영적 상태가 그 질병이 치유되고 아니고 그 육신의 근본이 바뀌고 안 바뀌고 이전에 그 모든 문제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답이 확인되어지고 그 여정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응답과 은혜를 받아 누린 것이 이미 제가 받은 응답이더라고요.
그럼 다시금 아플 생각입니까? 예, 아파도 상관없죠. 질병이 와도 상관없을 겁니까? 이미 문제와 사건의 그 앞에 모든 것에 답되시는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누린 그 여정이 저에게는 응답의 시간들이요, 응답의 참 증거가 되어졌더라고요. 그리고 나니 무엇 할 수 있었느냐? 예, 살릴 수 있게 바뀌어지더라고요. 아, 얼마나 문제와 사건을 만난 사람들이 이와 같이 고민하고 있을까? 나는 얼마나 고민하고 살았던가? 제가 늘 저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었던 저에 대한 평가는 딱 하나였습니다. 너무 부정적이다. 너무 우울하다. 너무 비판적이다. 너무 합리적이다. 그걸 한 사람에게만 들었으면 그 사람이 그러려니 했는데 수많은 많은 저에게 조언해 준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안 들렸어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듣고 싶지 않았어요. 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 아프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며 내 수준, 내 상태, 내 환경에 빠져있는 나를 받아들이고 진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는 그 과정이 저는 너무 아팠거든요. 내가 이렇게 살았다고? 내가 이 열심으로 이렇게 달려왔는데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된다고? 여기에 매여 있는 저는 살릴 수 없었는데 그 여정을 가는 과정 가운데 제가 무엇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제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치유하신 그리스도께서 저를 살리신 이후에 사람들 앞에 이 복음을 증거하고 이제는 합리적인 말, 논리적인 말, 내 문화, 내 생각, 나의 체험의 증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저를 바꿔가시더라고요. 오늘 말씀처럼 그 이후에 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더니 나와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다 살릴 수 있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언약을 잡은 초대교회가 모여 기도할 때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죽음 이후에 안디옥 교회를 세워 세계를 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증인된 줄 믿습니다. 나를 버리면 가는 곳마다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24 기도하고 있으면 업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영원이라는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나에게 시스템이 되어 지속되어질 줄 믿고요. 그것이 지속되어지는 것만이 우리에게 참된 응답이요 답인 줄 믿습니다.
아무도 없는 현장에, 아무것도 없는 현장에서 흩어진 자들처럼 있다 해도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말씀하신 그리스도께서 14장 26절 27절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사 모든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생각나고 지키게 하실 응답을 주셨고, 그 속에서 우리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며 순례자의 길을 가는 오늘의 응답을 누리시는 증인 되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창세기 3장 가운데 빠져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리시고 이제는 그 복음을 가진 증인이 되어 현장의 망대를 가진 파수꾼으로 복음의 빛을 비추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일과 사건 앞에 속지 아니하며 그 문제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답을 가지고 갈등 가운데 세상의 갱신이 아닌 나의 갱신을 누릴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위기 가운데 기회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정표를 따라 현장에서 삼응답의 증인으로, 삼집중의 모델로 세 가지 응답을 누리는 전도자로 이 아침 쓰임받고 기도케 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주신 말씀 그대로 세상의 지식, 세상의 지혜, 세상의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지혜와 지식과 보화를 찾아 누리는 전도자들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하나님과 소통하며 나를 살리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살리는 응답의 증인들 되는 모든 ImmanuelSeoul Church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